여러분 안녕? 오늘은 수능 모고 및 교과서 수록작 여성영웅 홍계월전이야. 여성영웅 소설은 17, 18세기 조선 후기에 등장한 대중소설로 남장을 한 여성의 무용담과 활약을 다루는 작품이야. 남성 영웅 소설의 대표작이 유충열전, 조웅전이라면 홍계월전, 박씨전 등이 여성 영웅 소설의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어. 이중 박씨전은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여성이 사회에 진출하지 않고 남편의 지위 상승에 조력하거나 지불타리 안에서 대리자를 내세워서 도수를 이용해 여진족을 물리친다는 환타지성이 강한데, 홍계월전은 여성이 직접 정치 활동에 참여해 남편보다 우월한 능력과 더 높은 지위를 누리며 국가를 위기에서 구하기 때문에 더 적극적인 영웅을 부각하고 있어. 조선에는 삼종지도라는 말이 있어. 어릴 때는 아버지를 따르고, 결혼하면 남편을 따르고, 늙으면 아들을 따라야 한다. 이때 따른다는 것은 시키는 대로 복종해야 한다라는 뜻이지. 하지만 계월은 이런 질서에 순순히 굴복하지 않아. 그렇다고 혼자서 가부장 질서를 뛰어넘을 수는 없어. 그래서 그녀는 남장을 해. 그래서 홍계월은 트랜스젠더형 인물이라고 부를 수 있어. 성전환 수술을 의미하는 트랜스섹스가 아니라 타고난 성별과 사회문화적 성역할이 다를 수 있다는 뜻이지. 소설은 당시 당연하다고 생각한 젠더 역할이 실은 당연한 것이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의 전환을 시도했어. 아이가 없어 근심하던 홍시랑과 부인 양씨 사이에서 태어난 딸 홍계월. 어느 날 도수를 가진 곽도사란 자가 예언을 하는데 이 아이의 관상을 보니 5살의 부모와 이별할 것입니다. 그러나 18의 부모를 다시 만나고 높은 관직에 올라 복을 누리고 이름을 천하에 알릴 것이니 매우 길합니다. 고전소설에선 반드시 예언대로 실현되기에 홍시랑은 홀로 남을 딸이 너무 걱정돼서 남자 옷을 입히고 글을 가르쳤는데 알고 보니 슈퍼 천재였던 거야. 홍시랑은 천재 딸이 남자로 태어났다면 가문을 더욱 빛냈을 텐데 안타깝다고 해. 겨우 5살에 부모와 이별할 팔자라니 여자라는 이유로 제약을 겪을까 걱정되어 처음 남장을 시켰는데 계월은 이때 처음으로 사회적 남성의 정체성에 눈을 떠. 헌데 이건 어디까지나 아빠가 시켜서 타의로 남장한 것이니 이후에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다시 여성으로 돌아올 수 있어. 하지만 계월은 이후로도 남자로서 살기로 해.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부모와 이별하고 고난을 겪다가 여공이라는 정승에게 구출된 뒤에도 그녀는 남장을 계속했기에 여공의 아들 보국과 남매가 아닌 형제로 지내며 검술과 지략을 습득할 수 있었어. 여성이라면 배울 수 없었을 자신을 지키고 성장시키는 데 필요한 능력을 얻기 위해서였지. 꼭 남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져야만 얻을 수 있다면 그렇게 살겠다는 거야. 계월은 이름을 남성적으로 고치고 당당히 장원급제를 하며 자기 능력에 걸맞은 지위를 본격적으로 누리기 시작해. 이후 오랑캐 전쟁에 참전했다가 병을 얻어 어의에게 진찰을 받는데 속절없이 여자라는 사실이 탄로날 시점이 오자 스스로 여복으로 갈아입고 천자에게 남성 사칭죄를 시인해. 감히 여자가 남자인 척 황제와 세상을 속인 것이니 이제 목숨이 위태로워. 그러나 다행히 천자가 그녀의 능력을 특별히 총애한 덕에 별 처벌 없이 집에 돌아와 이제 여성으로서 살아가게 되는데, 어느 날 황제가 계월과 형제로 자란 보국과 결혼하라고 지시하니 여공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할 수 없이 받아들여. 이때부터 계월은 집안일을 하면서 종종 슬픔에 찌드는데, 이건 보국이가 마음에 안 들어서라기보다 이제 세상이 계월의 정체성을 아녀자로 규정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자신이 원하는 삶과 자유를 누릴 수 없기에 좌절감을 느끼는 거야. 마치 김연아나 손흥민만큼의 실력자에게 경기 출전을 금지하는 것과 같으니 얼마나 킹받을까? 그리고 가부장적인 남자의 아내로 사니까 금세 예견된 갈등이 시작되는데, 계월이 저를 중군장으로 부릴 때는 장수와 부하 사이라서 어쩔 수 없었지만 지금은 계월이 제 아내인데 어찌 제가 사랑하는 영춘을 죽여 마음을 불편하게 할 수 있습니까? 아버지는 부당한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의 장부가 되어 어찌 계집에게 괄시를 당해도 되겠습니까? 그 후로부터는 계월의 방에 가지 않았다. 계월은 남자로 태어나지 못한 것이 분해 눈물로 세월을 보냈다. 한동안 공적인 자리에서 남편보다 훨씬 높은 지위였던 계월은 그의 아내가 되었음에도 순순히 복종하지 않았고, 보국의 첩이 남편 백을 믿고 감히 정실 부인인 계월에게 무례하게 굴자 킹받은 계월이 장군 기질을 드러내어 첩을 죽여버렸어. 계월은 결혼 후에도 자기가 정했던 남성 정체성을 쉽게 포기하지 못하고 있어. 그만큼 자유와 주체성을 한번 맛본 인간은 그것을 절대 잊지 못하는 것 같아. 가부장적일 수밖에 없는 보국으로서는 황당해 죽을 지경이야. 감히 여자가 남편을 무시하냐는 발상에 아빠 여공에게 아내 뒷담화를 해. 당시 관념으로서는 도저히 인정할 수 없었을 테니까. 하지만 이 소설은 놀랍게도 시아버지가 며느리 편을 들면서 오히려 아들의 속좁음을 질타하는데, 내 며느리는 천고의 여중군자로다. 계월이 비록 네 아내가 됐지만 족히 너를 부릴 사람이다. 영춘은 네 첩이라 거만하게 행동하다 죽었으니 누구를 한하며, 또한 계월이 그르쳐 궁궐의 노비를 죽인다고 해도 누가 책망하겠느냐. 너는 조금도 마음 쓰지 말고 마음이 변해서도 아니 된다. 계월이 남성인 줄 알고 속임을 당했던 황제도, 자기 아들에게 복종하지 않아 화가 날 만한 여공도 모두 계월의 자존감을 지켜주고 있어. 이것은 계월이 아무리 능력자라 해도 처음 남장을 지시한 아버지부터 여자임에도 능력을 전수해준 곽도사, 시아버지 여공, 심지어 황제까지 주위에 그녀를 조력해주는 권력자가 없었다면 그녀의 활약도 없었을 것임을 의미해. 그 기회는 권력자로부터 나오기 때문이지. 다시 말해 그녀를 인정해주고 배려해주는 존재들 덕에 그 남녀 차별의 시절에도 그녀가 숨통을 틀 수 있었다는 말이기에, 뒤집어 보면 아무리 능력자라도 여성 혼자 힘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가부장 질서가 아주 공고했음을 반증하기도 하지. 이런 조력 덕분에 계월은 남편을 부하로 대하며 남존여비에 사로잡힌 그를 훈육하며 혼쭐을 낼 수 있었어. 보국은 전날 중군장으로서 소녀가 부리던 사람입니다. 다시는 굴레를 받지 못할 것 같으니 이제 마지막 굴레나 차리고자 합니다. 천자가 군사 5천과 장수 100여 명을 홍원수에게 보냈다. 보국이 거듭 살려달라고 애걸했다.
홍원수가 마음속으로는 웃으면서 겉으로는 호령했다. 중군장은 몸에 병이 있다면서 어찌 애첩과 더불어 밤낮으로 풍류를 즐기는가. 그러나 사정이 없지 않아 용서하겠으니 이후로는 그러지 마라. 홍원수의 분부에 보국이 굽실거리며 감사의 예를 올리고 물러났다. 군례라는 것은 부하 장수가 대장군에게 복종할 것을 다짐하는 제식 행사라고 보면 돼. 계월은 황제에게 굳이 이 행사를 요청하여 자기를 아내 이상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에게 자신이 위라는 것을 재확인시키고 있어. 기분이 상한 보국은 나태하게 늑장을 부리며 되지도 않는 반항을 부리다가 계월이 빡친 척하며 군법에 따라 죽인다 엄포하니 바짝 졸은 보국이 우디르급 태세 전환으로 애걸하게 돼. 보국을 휘어잡으면서 동시에 다른 부하들도 본보기를 보이는 거야. 이러한 계월과 보국의 남존여비 갈등은 여러 전쟁에서 죽을 뻔한 보국을 계월이 매번 구출해내면서 해소되는데, 계월이 여자인 줄 몰랐던 예전의 전쟁에서는 구출해달라 쉽게 요청했었으면서 여자인 줄 알고 나서는 죽을 위기에도 차마 구조 요청을 안 해. 계월의 능력을 알면서도 남자 체면을 차리느라 그러는 거야. 계월도 그걸 알기에 보국이 죽기 직전에 다다라서야 구해주며 저리하고 어찌 남자라 칭하리요. 여자에게도 비하지 못하리라. 나를 업신여기더니 이제도 그리할까 라며 보국을 조롱하고 있어. 여자라고 무시당한 한을 이런 식으로 푸는 것 같아. 그래도 시원찮았는지 전쟁이 승리로 마무리되고 나서도 계월은 마치 적장인 척 연기하며 보국을 잡아 농락하는데, 이때 보국은 진짜 죽는 줄 알고 울면서 계월을 찾아. 홍원수는 어디 가서 보국이 죽는 줄도 모르는고 보국의 우는 소리가 진중에 들썩였다. 홍원수가 웃으며 말했다. 너는 홍원수에게 잡혀 매달려 오면서 무슨 일로 홍원수를 부르느냐. 홍원수가 크게 웃었다. 보국이 그 말을 듣고 정신을 차려보니 과연 홍원수였다. 보국의 슬픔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도리어 부끄러워져서 눈물을 그쳤다. 장난인 줄 모르고 죽게 생겼다며 아내가 구해주길 바라는 자신을 자각하고 나서야 그동안은 목숨을 빚져도 여자라는 이유로 무시했으면서 또 필요할 때는 그녀의 구조를 바라는 자신의 이중성을 깨달아 그제서야 계월을 아내 이상의 인간, 트랜스젠더 인간 혹은 대장군으로 받아들이며 갈등을 해소하게 돼. 이 장면에서 왠지 조선 독자들의 통쾌한 웃음소리가 음성 지원되는 것 같아. 한편 감격한 황제는 그녀를 더 높은 지위인 제후로 삼아. 그렇게 그녀는 남성들만의 리그에서 당당히 인정받고 이제 아무도 그녀를 무시할 자는 없어. 그런데 결말에서 그녀는 뜬금없이 여자의 도리를 받아들이겠다며 모든 직위를 내려놓고 아녀자로 돌아가겠다는데, 강요된 성역할을 거부하고 그토록 남성적 지위를 추구하던 그녀가 갑자기 이런 순응을 한다는 것은 그동안 여성으로서 쌓였던 한을 다 해소했기 때문이라는 해석도 가능하겠지만, 어쩌면 그 자신도 무의식적으로는 가부장 질서를 언제까지나 벗어나지는 못할 것이라는 제도적 현실적 한계에 스스로 매여 있음을 실토하는 것 같기도 해. 앞서 천자가 보국과 결혼하라고 한 것을 계월이 수용하고 계월이 군례 행사를 요청한 것을 또 천자가 수용하는 것을 보면 계월이 앞으로는 여성으로 살 테니 자신의 남성적 능력을 인정해달라는 것이고, 천자는 그 남성적 능력을 인정해 줄 테니 이제 여성으로서 살아가라는 명령이었던 거야. 그리하여 결국 최종적으로 여성의 삶을 선택했다고 봐야겠지. 하지만 시대적 한계에도 불구하고 사회적으로 남성만이 할 수 있다고 여긴 정치, 공부, 무술의 영역을 여성이 해냄으로써 여성의 사회적 한계는 여성이 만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성역할의 고정관념은 원래 고정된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임을 말하고 있어. 성별은 타고나더라도 젠더는 타고나는 것이 아님을, 그리하여 자신이 끌리는 직업 정체성을 사회적 시선 때문에 포기할 필요가 없음을, 사회가 젠더 다양성을 영유하도록 돕는 것이 결국 개인의 자유를 보장하는 것임을 뜻해. 뒤집어 보면 누군가의 인생을 운에 맡길 일이 아니라 법적, 제도적으로 보장해줘야 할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돼. 이에 덧붙여 세계적으로 여성의 참정권을, 즉 여성의 정치 참여 권리를 인정하기 시작한 때는 언제쯤일까? 오늘날엔 당연한 줄 아는 것이 놀랍게도 시민혁명에서 100년 더 지난 1893년이 되어서야 시작. 미국은 1920년, 프랑스 1946년, 한국은 1948년에 인정됐어. 이게 평균 100년도 되지 않았다는 말인데 과연 조선의 인식처럼 여성이 태생적으로 능력이 없었기 때문일까? 그런데 지금은 왜 여성 참정권을 인정하는 거지? 없던 능력이 1948년에 갑자기 생겼나? 당시 조선 여성들에게 회심의 미소를 안겨주었을 당대의 소설 홍계월전. 수능 공부와 별개로 그냥 재미로 읽어보는 건 어떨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또 공부해서 넣어주려고 돌아올게. 안녕!